네. 얘가 스타벅스도 있네. 고맙습니다.
위대한 양환기, 갈등 그리고 낭만, 게토레이 준비해왔습니다. 이제 새로운 포스코케미칼은 시대가 변화하는 것보다 빠르게, 고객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혁신적으로, 보다 나은 화학과 소재를 향해.
후반장 당선되었습니다. 네, 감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누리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완태님, 주심 송민성님, 제1부심 윤재열님, 제2부심 송동훈님, 120번 신용주님, VAR 김성우님, AVAR 박진호님입니다. 오늘 경기에 출전하는 인천의 출전 선수.
양팀 선수단 도열후 선수단 인사 나누겠습니다. 선수단 인사.
전국 동시 지방선거 투표 참여 홍대를 위해서 K리그 마스코트 공방장에 당선된 쇠돌이가
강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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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 유나이티드! 오! 유나이티드! 오! 유나이티드! 오! 유나이티드! 오! 유나이티드! 이태희! 이태희! 김광석! 김광석! 이명주! 이명주! 다 잊고 외쳐보자 부르자. 오! 오! 외쳐보자 부르자. 얼마 오! 외쳐보자 불러보자. 내 사 그리고 또 이들은 저 거리에 맡기고 오늘 많은 다 잊고 외쳐보자 부르자. 오! 오! 이건 또 헬리콥터 날아가. 나의 뜨거운 노래 서해 바다 끝에 울려 퍼지리. 아이씨, 이거 맞고. 미꺼. 왜 이렇게 미끄럽냐? 와, 자꾸 원패스 상황이네.
정재희!
아, 패스 미스.
이번에도 정재희!
하지마! 아! 아! 마쿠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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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쿠아우! 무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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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호흡 좀 맞추라! 들어가! 어!
추가 시간 1분이 추가되었습니다.
아유, 다행이다. 정신 차려, 인천!
우리 포항이 2대0으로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후반전 더욱더 멋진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인천 선수들과 있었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포항의 승리를 위하여 전진하라. 우리는 포항이다.
오케이!
무고사! 무고사!
하날두 8번 허용준. 내겐 전진만이 있을 뿐. 고고 미스트 11번 고영준.
오, 하필 저리로 간다. 야, 11번! 11번 빈다! 오. 아이고.
허용준.
오. 천지뿐이다. 뛰어! 아! 인천 FC.
4,824명입니다.
오. 와, 진짜 넓게 쓴다, 운동장을. 와.
인천 선수 교체 있겠습니다. 28번 민경현, 7번 김도혁 선수가 나오고 20번 엠브로스, 37번 한지우 선수가 들어가겠습니다.
슈팅 헤더슈터 주니어 18번 이호재.
아!
정재희. 하나원큐 K리그 14라운드 경기 우리 포항이 2대 0 였습니다. 선수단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청학동에 계신 팬들께 감사해! 선수와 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김광석 선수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648은 뭐냐? 구경한데?